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신사고 교과서 중이 육 다시 일 단원 도형의 닮음 중단원 마무리 이백 페이지에서부터 이백이 페이지까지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오른쪽 그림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가 닮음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 일 번 닮은 비를 구하시오 되어 있네요. 자, 나와 있는 게 에이비 길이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디이, 어, 서로 대응하는 변이죠. 그러니까 길이의 비가 닮은 비 팔 대 육, 어, 약분해서 사 대 삼, 따라서 닮은 비는 사 대 삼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각 B의 크기는 각 E의 크기와 같은 각이죠. E의 크기, B의 크기 같은 각이고, 그 다음에 A는 D와 같은 각이 되겠네요. 그래서, 어, 요 각이 삼십 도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어, C의 크기는 F의 크기와 같은 각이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어, F와 같은 팔십오 도. 그러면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세 각의 합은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어, 삼십 도 더하기 각 B 더하기 팔십오는 백팔십 도가 되겠고, 각 B 더하기 백십오 도는 백팔십 도. 따라서 각 B의 크기는, 어, 칠십, 육십오 도 여기까지 되겠네요. 그래서 이 번의 정답은 육십오 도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이 번 오른쪽 그림에서 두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와 이에프지에이치는 닮은 도형이다. 닮은 비가 이 대 삼일 때, 어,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은 비씨 대 에프지 십오 센티미터죠. 어, 여기 비씨 대 여기 에프지가 서로 닮음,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어, 요게 이 대 삼이다 이러는 거니까 내항의 곱 삼십과 외항의 곱 삼 곱하기 비씨는 같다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비씨의 길이는, 어, 삼으로 나누니까 십 센티미터. 자, 그러면은, 어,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같죠. 여기도 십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따라서 둘레의 길이는, 어, 팔 더하기 팔 더하기 십 더하기 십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육 더하기 이십이니까 삼십육 센티미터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네요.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삼 번 오른쪽 그림에서 두 직육면체는 닮은 도형이고 면 에이비씨디에 대응하는 면이 아이제이케이엘일 때 X 빼기 Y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에프지와 대응하는 모서리가 어, 엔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닮은 비 십이 대 구니까 닮은 비는 사 대 삼이다. 그러면은 X 대 십오도 사 대 삼이 되는 거죠. X 대 십오도 사 대 삼이니까 내항의 곱 삼 엑스는 외항의 곱 육십과 같다. 그래서 X는 이십. 그 다음에 어, 십육 대 Y도 사 대 삼이 되는 거죠. 십육 대 Y도 사 대 삼. 그래서 내항의 곱 사십팔은 외항의 곱 사 와이와 같다. 따라서 Y는 십이가 될 것이고, 따라서 X 빼기 Y는 팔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네요. 자, 정리 한번 해주시고 다음 문제에 넘어가겠습니다. 사 번 오른쪽 그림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씨비디가 닮음이다. X 더하기 Y의 값을 구하시오. 자, 여기서 에이씨의 길이랑 대응이 씨디가 되는 거죠. 에이씨의 대응이 씨디가 됩니다. 그래서 닮은 비는, 어, 육 대 팔 약분해서 삼 대 사가 되네요. 그러면은 구 대 에이비 대 씨비, 구 대 X도, 구 대 X도 삼 대 사. 그래서 내항의 곱 삼십육과 외항의 곱 삼 엑스는 닮음이 되겠고요. 따라서 X는 십이. 그리고, 어, 비씨 대 비디도 닮음이 되는 거죠. 비씨, 어, 십이 대, 어, 비디 Y가 삼 대 사다. 그럼 내항의 곱 삼 와이는 외항의 곱 사십팔과 같다. 따라서 Y는 십육이다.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따라서 X 더하기 Y는 이십팔 여기까지 나오겠네요. 자, 정리 한번 해주시면 되겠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 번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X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우선 닮음 도형인 게 바로 보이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큰 삼각형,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에이비씨, 삼각형 에이비씨 이렇게 생겼죠. A, B, C에서 요 길이는 구 센티미터고요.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 요 길이는 육 센티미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 각이 겹쳐 있는 걸 봐서, 어, 삼각형 디 비 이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요 각이 겹쳐 있어서요. 어, 비디의 길이는 사 센티미터고요. 그 다음에 비이는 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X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어, 삼각형 에이비씨와 에이비씨와 삼각형 이비디가 되는 거죠. 삼각형 이비디가 닮음입니다. 자, 닮음인 이유는 우선 끼어 있는 각이 있고요. 짧은 쪽에서 삼 대 구, 요게 일 대 삼이죠.
일 대 삼이니까 어, 요쪽 두 번째 거 사 대 십이, 얘도 일 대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두 쌍의 길이의 비와 그 사이의 끼인 각이 같아서 에스에이에스 닮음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육 대 엑스도 육 대 육 대 엑스도 삼 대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죠. 닮은 비가 삼 대 일이니까요. 자, 내항의 곱 삼 엑스는 외항의 곱 육과 같다. 따라서 x는 이 요렇게 나오겠네요. 자, 정리하시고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도 각이 같은 게 하나가 나왔죠. 그죠? 그래서 우선, 어, 삼각형 에이비씨 큰 거를 한번 볼게요. 큰 거 요렇게 에이비씨 보면은 여기 같은 각 표시되어 있고, 어, 여기 길이가, 어, 사 더하기 x가 되고 여기 길이는 팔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각도 겹쳐지는 것을 확인을 해주고, 어, 이제 밑에 있는, 밑에 있는 디비씨 보겠습니다. 디비씨. 그럼 여기가 팔이고 여기가 사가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x가, 그러면은 두 개의 각이 지금 같아졌으니까 닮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얘가 동그라미 X 없는 쪽이니까 동그라미 X 없는 쪽으로 씨비디가 닮음이다. 어, 두 개의 각이 같아서 닮음이니까 에이에이 닮음이 되겠죠. 자, 그럼 닮음비 보겠습니다. 어, 여기서 비씨 나와 있어요. 비씨. 비씨가 팔이고요. 그 다음에, 어, 비디. 비디가 사죠. 그럼 팔 대 사니까 이 대 일 닮음입니다. 이 대 일 닮음. 자, 그러면은 에이비. 에이비가 대응하는 변이 씨비가 되는 거죠. 씨비. 그러니까 사 더하기 X 대 씨비 팔이 이 대 일을 만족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항의 곱 십육과 외항의 곱 사 더하기 x가 같아지니까 x는 십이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네요. 자, 정리하시고 우리 다음 문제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오른쪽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점 F는 에이씨와 디이의 교점이다. 어, 에이디가 십팔 센티미터, 에이에프 십이 센티미터, 씨에프 팔 센티미터, 고 비이의 길이를 구하는, 비이의 길이는 여기죠. 여기를 구하는, 어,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어, 요 모래시계 모양이 보이나요?
모래시계 모양 A, D, F, 여기가 십팔 센티미터, 여기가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밑에, 밑에, 어, F, E, C 여기가 팔 센티미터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요 두 개를 비교한 이유는 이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 요 각과 요 각이 억각으로 같아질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요 각이 요 각과 억각으로 같아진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동그라미 X각, 여기는 동그라미 X각, 두 개의 각이 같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각도 같습니다. 막꼭지 각이죠. 그래서 삼각형, 어, 에이에프디와 X 없는 거 동그라미, X 없는 거 동그라미니까 삼각형 씨에프이와는 닮음이다. 두 개의 각이 같은 에이에이 닮음이다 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두 개의 길이가 다 나와 있는 에이디, 에이디가 십팔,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씨이, 씨이는 없네요. 십팔 대 씨이가, 그 다음에 여기 에이에프, 에이에프가 십이 대, 십이 대, 음, 씨에프가 팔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십팔 대 씨이의 길이가, 어, 사로 나누니까 삼 대 이 닮음이 되겠네요. 그래서 내항의 곱 삼 씨이의 길이는 외항의 곱, 어, 삼십육과 같다. 그래서 씨이의 길이는 십이다 나오는 거죠. 자, 여기가 십이 센티미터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비이의 길이는 비씨의 길이에서, 어, 이씨의 길이를 빼면 되는데, 비씨의 길이가, 어, 평행사변형이니까 마주보는 변 에이디와 길이가 같아지는 거죠. 십팔에서, 어, 이씨의 길이 방금 구한 십이 센티미터를 뺀 육 센티미터다. 그래서 비이의 길이는 육 센티미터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칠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꼭지점 A에서 빗변 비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D라고 하자. 어, 우리 이거 공식으로 외웠던 부분이죠. 자, 구십 도에 구십 도 떨어진 겁니다. 구십 도에 구십 도 떨어졌다. 그러면은, 어, 요거 제곱은, 요거 제곱은, 그러니까 오의 제곱은 사 곱하기 x가 되는 거. 요거 외웠었죠. 사 곱하기 x가 되는 거. 그러니까 사 엑스는 이십오가 된다는 얘기고, 따라서 x의 값은 사분의 이십오 이렇게 되겠죠. 어, 요거, 요거 제곱은 요쪽 곱하기 요쪽 해서 요쪽 세우, 그 다음에, 어, 요쪽 제곱은 여기 제곱입니다. 에이씨의 제곱은 씨디 곱하기 씨비 해서, 어, 오른쪽 세우, 그 다음에 어, 방금 전에 풀었던 에이디의 제곱은 비디 곱하기 비씨, 바나나 껍질 깐 거, 그 다음에 어, 에이비 곱하기 에이씨는 에이디 곱하기 비씨, 소 해가지고 요 네 가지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피타고라스까지, 피타고라스 정리까지 같이 기억을 해두자 했던 부분입니다. 어떨 때냐면은 구십 도에서 구십 도 떨어졌을 때입니다. 구십 도에서 구십 도 떨어졌을 때, 어, 요러한 공식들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요거 그냥 쓰시면 되고, 어, 공식을 모른다면 닮음 찾아서 하시면 됩니다. 어, 왼쪽에 있는 요 에이비디와 그 다음에, 어, 오른쪽에 있는 에이디씨와 그 다음에, 어, 요 전체, 요 전체 에이비씨, 요 세 개의 삼각형이 다 닮음입니다. 어, 여기가 동그라미각, X각 하면은 여기가 구십 도니까 여기가 X각, 여기가 동그라미각 해가지고 큰 삼각형, 오른쪽 왼쪽 삼각형이 다 닮음이 되는 거고, 이 닮음으로 인해서 나오는 세 개의 공식이 바로, 어, 요 공식이고, 얘는, 어, 넓이와 관련된 공식이다. 요렇게 했었죠. 그래서 같이 기억을 꼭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팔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꼭지점, 어, 에이비에서 비씨, 에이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디이라고 하자. 에이이가 팔, 씨이가 십이, 씨디가 십. 그 다음에, 어, 비디의 길이를 구하는, 어, 여기 길이를 구하는, 어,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어, 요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은 우선 보이는 게 이제 별로 없어 보입니다. 여기서는 보이는 게 별로 없어 보이는데, 어, 삼각형 에이씨디 볼까요? 에이씨디. 삼각형 에이씨디가 이렇게 구십 도로 내려와서 에이씨디 이렇게 되죠. 여기가 이십이 되는 거고요. 이쪽은 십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요거, 요각을 보시면은 지금 요쪽 삼각형도 보이시나요? 어, 요렇게 누워있는 삼각형, 누워있는 삼각형이 구십 도, 여기 같은 각이 되는 거죠. 공통으로 겹치는 각. 얘가 비이씨가 됩니다. 여기가 십이가 되고, 그 다음에 여 길이는, 어, 비디를 x라고 한다면은 x 더하기 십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두 개의 각이 같아진 거죠. 구십 도랑 동그라미 각. 삼각형 에이디씨와 그 다음에 삼각형 비이씨 되겠죠. 없는 거 구십 도 동그라미, 없는 거 구십 도 동그라미. 닮음입니다. 두 개의 각이 같아서 닮음입니다.
자, 그러면은 닮은 비를 볼까요? 여기서 디씨, 여기서 이씨, 십 대 십이니까 어, 이로 나눠서 오 대 육 닮음이네요. 그러면은 에이씨, 에이씨 이십 대, 그 다음에 비씨, X 더하기 십도 오 대 육. 그럼 내항의 곱 백이십과 외항의 곱 오 엑스 더하기 오십이 같아지더라. 그럼 오 엑스는 이항하니까 칠십이 되겠고요. 따라서 X는 백십사 여기까지 나오겠네요. 그래서, 어, 비디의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이 팔 번 같은 문제는 닮음을 못 찾으면 조금 힘들어지는 문제입니다. 어, 요거 잘 봐두시고요. 자, 다음 문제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오른쪽 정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정삼각형이라는 얘기가 나왔네요. 그럼 모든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자, 여기 길이가, 어, 십오니까 요 길이도 십오가 되겠죠. 에이씨도 십오가 되려면 여기가 칠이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접었기 때문에 여기도 칠이 되고 여기는 육십 도가 되는 거죠. 그럼 접어서 올라간 부분이 여기니까 여기도 육십 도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씨이의 길이랑 디이의 길이랑 같겠고요. 그죠? 어, 여기까지 나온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육십 도입니다. 육십 도, 그 다음에 여기도 육십 도. 여기까지 되겠죠. 지금 같아지는 각이 상당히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은 합동입니다. 접어서 그대로 올린 거기 때문에 이때 씨이의 길이를 구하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가 X, 그러면 여기도 X 이렇게 되겠죠. 자, 이때, 어, 요쪽에 있는 삼각형, 요쪽에 있는 삼각형, 어, 디 비 이를 볼 겁니다. 여기가 육십 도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길이가 십이, 그 다음에 여기 길이가 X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음, 요쪽에 있는, 음, 요 삼각형 에이디이에프네요. 에이디에프. 여기가 팔, 여기가 삼, 그 다음에 여기가 육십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백팔십 도에서 육십 도를 빠진 여기가 동그라미 각, 여기를 X각이라고 할게요. 그럼 X하고 동그라미 각은 동그라미하고 여기를 X라고 둔 거죠. 동그라미하고 X하고 더한 거는 백이십 도예요. 그죠? 백팔십 도에서 육십 도가 빠졌으니까. 그러면은 요 삼각형에서, 어, 여기가 육십 도니까 여기하고 요 이각이 더해서 백이십 도가 돼야 돼서 X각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동그라미 각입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각이 같아져서 닮음이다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삼각형 디비이와 삼각형 동그라미 육십 도 X니까 동그라미 육십 도 X, 에프에이디는 닮음이다. 에이에이 닮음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닮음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디비, 디비가 십이, 그러면은 에프에이가 팔, 십이 대 팔이니까 삼 대 이 닮음이죠. 그러면은 여기, 어, 디이, 디이가 여기 에프디, 에프디, 에프디는 안 나왔죠? 그러면은 여기도 찾아봐야겠네요. 여기가 십오 마이너스 x가 되는 거니까 십오 마이너스 x. 그래서 비이, 비이가 십오 마이너스 x 대 에이디, 에이디가 삼 이렇게 나와있죠. 그래서 내항의 곱 삼십 마이너스 이엑스가 외항의 곱 구와 같더라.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는 이항에서 마이너스 이십일이고 따라서 x는 이분의 이십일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네요. 따라서 답은 이분의 이십일 센티미터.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오른쪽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비디의 수직 이등분 선과 에이디, 비씨의 교점을 각각 이에프라 하고 비디와 이에프의 교점을 G라고 하자. 어, 에이비가 십팔, 에이디가 이십사, 그 다음에 비디가 삼십일 때 삼각형 이지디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우선 여기가, 어, 십오, 십오 이렇게 되는 거죠. 십오, 십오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음, 닮음도 조금 찾아가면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요 삼각형 볼게요. 여기다 따로 그릴게요. 삼각형 A, A, B, D입니다. 여기가 구십 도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십팔, 여기가 이십사, 그 다음에 여기가 삼십. 그리고 여기 혹시 이렇게 보이나요? 겹쳐 있는 거. 삼각형 이지디랑 겹쳐 있죠. 이렇게 생긴 부분. 여기가 구십 도, 여기가 이지디 하고 여기가 동그라미 각이 된 거죠. 여기가 십오가 됐습니다. 자, 그럼 두 개의 각이 같아졌죠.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구십 도 없는 거 동그라미니까 구십 도 없는 거 동그라미 지이디와 닮음입니다. 두 개의 각이 같아서 닮음이 되는 거고요. 닮음 B부터 확인해 볼게요. 지금 지디가, 지디가 십오라고 나와 있죠. 그럼 에이디, 에이디가 이십사.
그러니까 닮은 비가 삼으로 나누니까 팔 대 오가 되네요. 그러면은, 어, 에이비 대 에이비 대 지이도 팔 대 오. 에이비가, 어, 십팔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지이가 안 나왔죠? 지이, 지이. 그럼 내항의 곱, 어, 오, 오 곱하기 십팔이 팔 곱하기 지이와 같아지는 거고, 그러면은 지이는 이로 나누고 사로 또 나눠주니까 사분의 사십오 여기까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음, 팔 대 오는, 팔 대 오는, 어, 이디, 이디, 비디 이렇게 되는 거죠. 비디가 삼십이네요. 삼십 대 이디. 그러면은 내항의 곱 오 곱하기 삼십은 팔 곱하기 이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 이로 나누니까 이, 사, 십오. 그래서 이디는, 이디는 사분의, 어, 칠십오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삼각형 이지디의 둘레니까 이지디의 둘레는, 어, 사분의 사십오 더하기 사분의 칠십오 더하기 십오 여기까지 되겠죠. 계산해 주니까 사분의 백이십 더하기 십오 해주면 삼십이죠. 그래서 사십오 센티미터. 둘레의 길이는 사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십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어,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점 D는, 어, 비씨의 중점이다. 자, 여기서 하나 더 보고 가시면은, 아, 여기 구십 도 직각삼각형이죠. 우리가 삼각형 파트에서 직각삼각형의 외심이 빗변의 중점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얘기는 요 비디의 길이와 요 비디의 길이와 요 디씨의 길이가 같고 꼭지점까지의 같은 요 외심의 성질을 조금 이용을 해야 됩니다. 요 세 개가 길이가 같아집니다. 요 세 개의 길이가 같아지는데 비씨가 십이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오, 여기도 오, 그 다음에 여기도 오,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에이디의 길이는 오 센티미터 이렇게 구했고요. 그 다음에 이에프를 구해야 되네요. 자, 이에프는 자, 요 직각삼각형을 봅니다. 지금 파란색으로 그리고 있는 직각삼각형 구십 도에서 구십 도로 떨어지고 있죠. 자, 그러면은, 어, 소입니다. 소. 사 곱하기 오는 사 곱하기 오는, 어, 이에프 곱하기 이에프 곱하기 오 이렇게 되겠죠. 어, 여기는 오가 아니죠. 어, 여기가 이니까 여기는 삼입니다. 그래서, 어, 사 곱하기 삼, 사 곱하기 삼은 이에프 곱하기 오, 어, 다시 사 곱하기 삼은, 어, 이에프 곱하기 에이디 요거 되는 거죠. 그래서 이에프의 길이는 오분의 십이, 이에프의 길이는 오분의 십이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에이에프 길이, 에이에프 길이는 자, 마찬가지로, 어, 요 삼각형에서 요거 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거 해주시면 되겠죠. 새우 모양. 그래서 사의 제곱은, 사의 제곱은 에이에프 곱하기 오 이렇게 될 것이고, 에이에프는 오분의 십육, 에이에프는 오분의 십육 센티미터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자, 요 십일 번의 이 그림은, 어, 시험에서 상당히 잘 나왔던 그림 중에 하나입니다. 어, 판단해 보시고 꼭 찾아보시고 외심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리하시면 되겠고, 자, 다음 이번 영상은, 어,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